자, 정보를 찾는 것에 대한 연구. 그 중에서도 가장 통찰력 있는 연구. 통찰력 있는. 자, 그 연구가 강조를 하는데 사람들이 전략적인 자기 무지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하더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전략적 자기 무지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무지를 사용해서 핑계를 대는 거야. 뭐에 대한 핑계를 대나? 즐겁고 쾌락적인 행동에 참여를 어떻게 했냐면 과도하게, 지나치게 했고 거기에 대한 핑계로서 무지를 사용하는 거야. 그럼 이 사람이 참여를 과도하게 했던 이 즐겁고 쾌락적인 행동이라고 하는 건 현재가 아니라 그 사람 미래의 자아에 대해서 대단히 해로울 수도 있는. 쉽게 말하면 유튜브 너무 좋아했어. 유튜브를 너무 좋아하니까 하루 종일 유튜브만 쳐다보는 거야, 스마트폰으로. 아, 이 사람의 목이 거북목이 됐네? 거북목이 되고 나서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우, 난 그럴 줄 몰랐어요. 이런다고. 그럴 줄 몰랐어요. 무지를 사용해서 핑계를 대는 거지. 모르긴 뭘 몰라. 다 알면서 그랬으면서. 자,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편향되어 있다라는 얘기지. 어디에 편향되어 있냐면 현재에 편향되어 있어. 그럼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현재 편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현재의 즐겁고 쾌락적인 행동에 지나치게 뭐를 하려는, 참여를 하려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자기에게 불리한 정보가 다가오게 되면 그 정보 나는 몰랐어요 라고 자신의 무지를 사용한다고. 그래, 이렇게 현재 편향적인 사람들, 다시 말해서 현재의 즐겁고 쾌락적인 활동에 지나치게 참여하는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의도적으로 피한다고, 정보. 어떤 정보를 피하니? 현재 자기가 하는 활동을 덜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는. 네, less가 붙었으니까 더 매력적이 아니라 덜 매력적이지. 다시 말해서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이 행동을 매력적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정보가 있다면 그거를 애써 피한단 말이야. 어떻게 피하나? 몰랐어요. 이런 식으로. 자신의 무지를 사용해서. 이게 바로 전략적 자기 무지야. 그지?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현재 편향적인 사람들. 그럼 여기서 말하는 현재 편향적인 사람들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야? 쾌락적 행동에 그것도 현재의 쾌락적 행동이지. 지나치게 참여. 이게 이제 현재 편향성이지. 그런 사람들이 현재 활동에 불리한 정보가 있으면 그거 피한다고. 어떻게 피하나? 아우, 몰랐어요. 이게 바로 뭐야? 자기무지. 대체로 논리가 이해되니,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자기에게 불리한 정보를 피하려는 이유가 뭘까? 첫 번째 이유. 만일 그 정보를 피하지 않고 정보를 받아들인 상태에서 계속해서 그 행동을 하잖아. 거북목이 되는 줄 알면서도 계속해서 그 행동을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일단 죄책감이 생기거든. 정보를 알면서도 그 행동을 했다라는 얘기는 일종의 수치심이 생기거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죄책감과 수치심을 그 정보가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거를 느끼지 않으려고 애써 정보를 피하는 거야. 몰랐어요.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자기 행동을 덜 매력적으로 만드는 그 정보. 알고 보니까 그와 같은 행동 참여를 정보 자체가 반대하거든. 뭐 비슷한 말이긴 하지만. 그러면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는 자기 행동을 반대한다라는 사실을 알면서 그 행동을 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제 피하는 거고, 결국 현재 편향적인 사람들이 현재 활동에 불리한 정보를 회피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게 되면 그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나타나는 죄책감과 수치감, 또는 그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정보가 현재의 활동을 반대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전략적 자기무지, 예를 들어 몰랐어요. 이유는 현재 활동에 과도하게 참여하기 위해서, 즉 현재 편향성 때문에. 이게 누구한테도 나타나냐면 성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중세의 너무너무 유명한 신학자한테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 그 사람이 하루는 기도를 하면서 신에게 뭐라고 기도를 했냐면, 신이여 저에게 정결을 주소서. 정결을 주긴 정결을 주는데 이걸 오늘 주지 말고 내일 주소서 이런단 말이야. 신학자에게 정결이라고 하는 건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덕목인데 그 중요한 정결을 오늘 달라고 하지 않고 내일 달라는 얘기는 결국 뭘 얘기하겠어? 오늘만큼은 자, 오늘만큼이라는 얘기가 현재지, 그지? 오늘만큼은 쾌락적 행동을 하고 싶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쾌락적 행동이 이 정결과는 정확하게 반대 개념이거든. 그럴 정도로 현재 편향적이라는 얘기지. 오늘만큼은, 현재만큼은 쾌락적 행동을 하고 싶으니까 신이 자신에게 정결을 줘도 내일 좀 달라 이런 얘기지. 이해되니? 그렇기 때문에 현재 편향적인 행위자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제발 나에게 알려줘 위험성을. 그런데 오늘 알려주지 말고 내일 알려줘 이런단 말이야. 이 얘기는 뭐야? 위험성을 오늘만큼은 알고 싶지 않다는 얘기지. 그 위험성을 오늘만큼은 알고 싶지 않은 이유도 바로 요거야. 오늘만큼은 아무리 위험해도 쾌락적 행동을 하고 싶다라는 현재 편향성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마다 무엇에 대해서 어떤 활동에 참여, 그리고 자기가 하는 그 활동은 가지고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이익, 너무너무 즐거운 거야. 그렇지만 장기적으로는 대가, 거북목이 돼. 이런 활동에 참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면 사람들은 훨씬 더 좋아하는데 뭐를 좋아하나? 자기 행동에 불리한 정보를 받아들인다, 회피한다. 회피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정보, 대단히 중요한 정보, 그 정보의 수용, 다시 말해서 받아들이기를 회피한다고 그랬지? 지연하는 거야. 미루는 거지. 잘 안 받아들이려고. 어떻게? 오늘 받아들이면 좋은데 계속해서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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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미루는 거지. Delay. 이해됐니? 굉장히 중요하다. 빈칸 넣기로. 이거는 관계를 다루는 글인데 뭐와 뭐의 관계를 다루냐면 현재 편향성 그리고 정보. 어떤 정보냐면 현재 편향적 행위에 유리한 정보, 불리한 정보. 불리한 정보. 하지 말라는 정보니까. 그 정보를 받아들인다, 무시한다. 무시하는 거지. 무시하는 이유는 현재 편향적인 오늘날의 쾌락적 행동을 계속하고 싶어서. 이해됐지, 무슨 말인가? 이거는 문법적으로 나올 문제가 아니야. 자, 문법이 나올 수 있는 지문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몇 가지 개념을 정확하게 정리한 게 훨씬 중요한데, 현재 편향이 뭔가? 현재의 쾌락적 행동에 지나치게 참여하고픈 어떤 욕구. 그런 사람들일수록 어떤 경향성? 그 현재 활동에 불리한 정보를 피하려는 경향성. 이유는 뭘까? 첫째는 죄책감과 수치심. 두 번째는 그 정보가 활동을 반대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일 자신의 현재 활동에 위험을 경고하고 반대를 하는 정보가 있다면 그거를 오늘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내일 받아들이려고. 이 얘기는 결국 뭐냐면 중요한 정보를 받아들이기를 뭐 하는 거다? 미루고 지연하는 거다. 이제 논리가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거지. 자, 일단 다음 페이지로.